말라기 4장을 읽었습니다. 말라기서 4장은 마지막 장이고 <clears throat> 말라기 선지자의 외침으로 이제는 구약이 끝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구약과 신약 사이에 물론 세례 요한의 외침 끝이겠죠. 예수님의 복음이 시작이 되는 때부터 신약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예, 하지만 말라기로서 선지자가 다 끝나지고 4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땅에 선지자가 나타남이 없어서 사람들은 목말라서 선지자를 기다리게 되는 때 갑자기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들리죠. 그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외침이었어요. <clears throat> 자, 오늘 말라기서 4장에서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말씀한 게 뭐냐? <clears throat> 이 결론은 곧 우리 구약 전체의 어떤 결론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 하나님의 뜻의 결정적인 말씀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예, 용광로 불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 용광로 같은 날이 이른다. 그래서 과거에는 물로 세상을 심판을 했어요. 그러나 앞으로는 불로 세상을 심판할 건데 그 불이 뭐와 같으냐? 용광로와 같다 그랬어요. 용광로 같은 불이래요. 그래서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고, 그죠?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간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스가랴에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어때요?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그들이 가만히 서 있는데도 살이 막 썩어 이게 흘러내려 버리게, 예? 예, 눈 구멍에서 눈이 썩고 이 혀가 입안에서 썩고 그냥 그대로 다 녹아버리는 이러한 끔찍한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것이 바로 용광로 불 같은 날이다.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임하게 될 건데 여기에서 살아날 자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임하실 때에 하나님 백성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감람산 위에 주님의 발이 임하는 순간에 감람산이 동서로 쫙 갈라지면서 남북으로 쪼개져 버리고 말아요. 그곳으로 피난처가 돼서 온 백성이 글로 숨어버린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마지막 핵전쟁이 터지고 나면 이 세상에 존재할 자가 누가 있어요? 아무도 할 수가 없죠. 그리고 그 포탄에 의해서 그냥 살이 그냥 흘러내린다니까 그냥. 예, 뭐 붙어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아무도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를 것이라는 거예요. 이때 여기에 이 용광로 속에 들어갈 자가 누구예요? 교만한 자, <clears throat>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다. 예, 이런 자들이 전부 다 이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제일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말씀하신 게 뭐예요? 교만한 자라고 그러죠. 교만한 자. 이 교만함이 뭐예요? 하나님보다 지가 지혜로우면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이 많으면 지혜로운 거예요. 그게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보다 제 뜻이 크면 교만한 거예요. 예, 이건 요즘에 보니까 하나님은 미워하라는 것을 지가 사랑한다고 하면 그게 뭐예요? 그게 교만이야. 그렇죠? 하나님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하나님 이건 이런 거 저런 건 이런데요 하고 따지는 건 그 교만한 거예요. 예. 하나님의 뜻보다도 내 뜻이 옳다고 빡빡 우게 되는 건 뭐예요? 그게 교만한 거예요. 예? 사람 앞에 우리가 잘났다고 떠드는 것도 교만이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잘났다고 떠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틀렸어요. 하나님 말씀 왜 이래? 하나님은 공의롭지 않잖아요. 예, 지금까지 하신 얘기가 뭐 너희가 말로 나를 갖다 괴롭혔잖아. 그 괴롭힌 게 뭐예요? 악한 자가 잘 되고 하나님 경외하지 않는 사람 왜 핍박당하고 어려움당하고 고통당하고 있다고. 악인이 잘 되고 교만한 자가 잘 되고 세상 보니까 그런 사람이 오히려 더 잘 되더라고. 하나님 있기는 뭐 있어? 이렇게 떠드는 사람들, 이게 교만한 거거든요. 예, 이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역사를 무시하고 내 것을 잘났다고 떠들어낸 인생은 교만한 인생이에요. 그 사람이 아무리 잘났고 아무리 뭐 선한 일을 착한 일을 많이 했더라도 하나님 앞에 교만하면 그는 하나님의 용광로 속에 집어던져요. 예, 그리고 악을 행하는 자, 예, 악을 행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범하는 자죠. 하나님 말씀을 떠난 자. <clears throat> 이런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용광 속에 지푸라기같이 다 타버린대요. 예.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야. 이제 이 땅에 그런 악의 뿌리들은 샥 없애버린다. 하나도 남지 않도록 다 없애버린다. 근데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죠. 예, 하나님의 거룩함이 실현되죠. 이게 마지막 추수 때에 예수님 그랬잖아요. 가라지가 나왔습니다. 아, 그거 내버려둬라. 추수 때에 먼저 뽑아버리겠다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마지막 때 용광로 속에다 다 집어넣어. 그렇죠? 예, 이런 것은 다 집어넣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심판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서 2절에 보니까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그렇죠? 예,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여기는 교만한, 경외하지 게 안에 경외하지 않고 누구를 경외해요? 인간을 경외하고 자기를 경외하고 자기가 높아. 하나님 말씀 틀려서 내가 제일이야. 내가 똑똑해. 이게 다 교만한 거거든요. 하나님 말씀 갖고 이랬다 저랬다 다 교만한 거예요. 그러나 여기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어때요? 하나님 말씀을 오직 아멘 감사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앞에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자, 너에게는 그런 사람한테 하나님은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춘다. 그래서 치료하는 광선, 이 광선은 하나님이 주시는 빛이에요. 빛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 빛이 임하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 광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독수리가 날개로 이렇게 새끼를 이렇게 보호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예, 이 광선이라는 건 여러 의미가 있어요. 치료하신 빛으로 이렇게 비친다 하는 것은 요새 봄 햇빛이 싹 있으면 얼마나 따뜻하고 좋아요. 그렇죠? 뻔하니 좋고 그 빛이 막 나를 갖다 어루만지는 것 같아. 이게 햇빛에 나와 있으면 그냥 그 햇빛이 막 우리 얼굴을 갖다 조물락조물락 <laughs> 만져주는 것 같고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는 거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과 영혼을 다 비춰서 아름답게 만들고 풍요롭게 만들고 은혜롭게 만들어서 내가 내 마음 속에 내 영혼 속에 내 육체 속에 있는 모든 더럽고 추한 것 다 씻어버리시고 깨끗게 하시고 치료해 주시고 평안케 하시고, 할렐루야. 이 같은 은혜가 더욱더 차고 넘쳐나게 만들어 주신대요. 믿습니까? 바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교만한 자는 어디로 보내? <laughs> 교만한 자는 용광로 속에 들어가고. 예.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치료하는 광선, 이 치료하는 광선이 하나님의 손길이건 사랑의 손길로 우리를 쫙 어루만져 주는 거예요. 어루만져 주는 거예요. 예. 이렇게 광선을 비추리니 <clears throat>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예, 외양간에서 송아지 놓쳐봐요. 그거 잡으려면 굉장히 힘듭니다. 예, 옛날에 우리 시골에서 살 때 그 송아지를 한번 놓쳤다면 그놈을 잡으려면요, 이놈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뛰어 돌아다니니까 잡을 수가 없어요. 잡을 수가 없어요. 나중에 지가 지쳐야 돌아오지. 그냥 이거 뭐 정신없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마시고 들이고 막 그래서 남의 밭에 들어가서 막 뛰고 그러니까 난리가 나는 것이. 이처럼 좋아가지고 막 이리 뛰고 저리 천방지축으로 막 뛰게 되는 이런 기쁨이 차고 넘쳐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기쁨이 우리에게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기쁨이 날마다 날마다 있어서 우리 주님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겠죠. 주여, 이 기쁨을 나에게 주시오. 이 기쁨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지금까지는 교만해가지고 뭐 예수 믿는 게 어떻고 저떻고 떠들던 것들이 다 입을 딱 막아버리고 <laughs> 끝장나는 거예요. 더 이상 말 못해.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만 의지하고 걸어가면 세상 사람들이 그래요. 뭐 예수 믿는 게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자기네들은 뭐 세상 지식이 좋고 그런다고 아무리 떠들고 뭐 불교가 어떻고 저떻고 얘기를 하죠. 그들이 뭐 더 좋은 얘기하고 더 많이 마찬가지예요. 그래요. 불교인을 믿는 사람이 다른 철학을 믿는 사람들은 <clears throat> 기가 막힌 말을 듣고 기가 막히다 저런 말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떠들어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 말, 저 말씀이 기가 막히고 너무 좋다 이렇게 말하는 날 한 사람도 못 봤어. 그런데 이 불교를 믿거나 뭐 다른 유교를 믿고 이런 사람들이 야, 그 말 참 기가 막히게 멋있네 이런 얘기 하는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모든 말을 할 때마다 뭐 그냥 한자에 무슨 말이 있고 어떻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그거는 우리 육신의 삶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참 기가 막히다는 것 뿐이지. 근데 그들은 인간이에요. 인간이 지식일 뿐이요. 하나님은 뭐예요? 하나님은 창조주의 하나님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었어. 그러니까 뭐 그렇게 뭐 철학적인 얘기 할 필요가 없어. 난 너 사랑해. 그리고 사랑을 보여주는 걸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실천적으로 역사하는 것이고 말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종교들 말하고 다 말로 쓰는 게 잔치, 말잔치. 그런데 그게 다 소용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고 하나님 창조주예요. 그 앞에 뭐라고 하겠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이러니 저러니 할 것도 없어요. 아버지 앞, 봐요. 우리 부모님 앞에 가가지고 부모님이 우리 뭐라고 얘기해? 뭐 아주 우리 마음을 감동시키는 어떤 얘기를 하십니까? 안 해. 그리고 우리 돌보셔. 우리 그냥 사랑하시지. 근데 학교 가면 선생님들이 아주 기가 막힌 얘기를 많이 해. <laughs> 그렇잖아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해. 세상에 가면 기가 막힌 얘기. 그런데 그들 속에 사랑이 있어요? 그들 속에 우리 생명을 줘요? 그들 속에 뭘 줘요? 없어요. 우리는. 근데 아버지는 나에게 무슨 그렇게 기가 막힌 얘기는 안 하셔. 그런데도 어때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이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이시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악인을 네가 밟을 것이다. 그들의 지식과 지혜와 세상은 다 무너질 것이고 창조주 하나님 앞에 한 말씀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아무 소리 않으실지라도 우리에게 한마디 한마디 주신 게 뭘 주냐? 생명 주시는 거예요. 능력 주시고 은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예, 그 하나님을 내가 <clears throat> 믿는다는 거, 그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입니까? 예. <clears throat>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clears throat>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뭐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뭐 요란뽀근하게 얘기한 게 아니에요. 그냥 사실 그대로 얘기하셔요. 근데 그 말씀을 파고 들어가 보면 너무너무 기가 막힌 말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 그래서 세상은요, 아무리 그래도 우리 주님이 하신 말을 따라갈 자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심령과 폐부를 찔러 쪼개는 말씀, 생명을 주시는 말씀이에요. 은혜의 말씀이에요. 생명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은 머리만 똑똑하게 만들어, 지식만 똑똑하게 만들고, 야, 그 멋있다. 생명이 있느냐? 아니요. 그것들은 전부 다 인간과 인간의 싸움에서 뭐 손자병법 그게 뭐예요? 남을 어떻게 하면 속일까? 저 사람 어떻게 속여 이길까? 요런 것뿐이지 정말 인간의 삶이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건 거기 있냐고. 생명이 없어요. 그들은. 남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남을 어떻게 하면 저를 갖다 넘어뜨리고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이게 손자병법이요. 이게 세상 살아간 지혜라고 생각해. 그러나 그것은 그걸 많이 쓰면 결국은 자기 꾀에 자기 넘어지고 다 죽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곰 같아 좀 바보 같은 살라고 바보같이 살라고 그래. 뭐 오른편 뺨을 치면 왼편도 이런 바보가 어디 있어? 예? 겉옷을 달라면 속옷까지 줘라. 이런 멍청한 사람이 어디 있어? 근데 그게 생명이라니까. 그게 말씀이라니까요. 그런데 손자병법은 그게 아니에요. <laughs> 손자병법. 예? 뭐 이 주역이라든지 뭐 모든 건 다 시가 뭐 이런 건 전부 다 세상에 뭐 명서라고 얘기하는 게 전부 다 뭐예요? 다 육신을 논하고 사람을 논하고 세상을 논하는 것뿐이지 그들 속에 생명은 없어요. 생명은 없어요. 말만 아름다울 뿐이지. 예, 말만 멋있을 뿐이지 생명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평범한 말씀이지만 생명이 있어요. 그 말씀은 우리를 살려요. 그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꿈을 주고 용기를 부어주셔요. 생명이라고요. 할렐루야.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건 다 제같이 되어질 것이고 이 말씀을 어디서 호렙산에서 우리 시내산을 우리 하나님께서 다 우리에게 주셨으니 하나님 말씀 읽기만 하면 그 말씀에 지혜로운 자가 돼. 세상에 그보다 지혜로운 자가 없어요. 예. 우리 잠언서의 말씀, 전도서의 말씀, 아가서의 말씀 이런 말씀만 가지고 있어도요, 뭐 세상 사람 따라올 수가 없다니까. 그 말씀만 가지고도. 예. 근데 얼마나 많은 말씀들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까? 자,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 돌이키게 하고, 이제, 예, 여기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누가 봐요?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려냐? 이 선지자 엘리야가 누구예요? 세례 요한을 보내셔서 예수님 오시는 길을 예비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미리 지금 예언을 해주었어요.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예, 중요한 것은 떠난 자식이 아버지를 생각하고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아들에게 돌리고 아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 돌리는 거예요. 집을 나간 탕자가 아버지를 생각할 때 돌아왔거든요. 이게 바로 우리가 해야 할 도리예요. 우리 인생이 세상에서 아무리 뭐 떠들고 그리고 세상 것 다 갖고 그럴지라도 결국은 헛된 거예요. 누구에게 가는 거예요? 아버지에게로 가는 거예요. 그거 다 버리고 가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영원한 것은 될 수가 없어요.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야? 아들이 아버지를 아는 거예요. 아버지께로 가는 것밖에 없구나. 예, 그거를 깨달아야 되는데 나는 안 갈 거야. 나는 이 세상에 평생을 영원토록 살 거야. 지금 그러고 앉았잖아요. 예, 인생이 어떻게 영원히 살아요? 오직 생명은 하나님께 있는데. 그래서 아들의 마음을 아버지를 향하게 하고 아버지는 마음은 아들에게 하고 아버지는 오늘 또 아들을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를 생각하고 모든 길을 다 마련해놓고 준비해 놓으셨어요. 할렐루야. 예, 그것을 우리는 깨닫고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있구나. 아버지 집에는 부요함이 있구나. 아버지 집에는 평안이 있구나. 아버지 집에는 사랑이 있구나. 거기로 가자. 일어나자. 내가 여기 있다가는 죽겠구나. 이러는 탕자처럼 오늘 우리는 아버지를 생각하고 아버지께 돌아온 것이 사는 길이다. 교만함은 버려라. 이 교만한 자는 다 용광로에 들어갈 것이요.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것이 바로 뭐예요? 우리 아버지를 찾는 거예요. 아버지를 찾는 것, 아버지를 찾는 그 마음을 가진 것은 이게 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이 말라기 구약의 마지막을 덮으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 아들은 아버지를 찾아라. 아버지가 너 사랑하고 있지 않냐. 아버지 찾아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예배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오늘 우리 인생의 모든 답은 딴 데 없어요. 아버지께로 가는 거예요. 아버지를 아는 것이고 아버지를 예배하는 것이고 아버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나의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나에게 다 주셔서 아들이 아버지에게 갈 수 있는 길을 다 마련해 놓으셨어요. 우리는 그 길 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가기만 하면. 그러면 주님의 사랑이 치유하시는 광선이, 주님의 그 아름다운 따스한 그 손길이 우리를 쫙 영혼과 육체와 모든 것을 덮어서 우리를 강하게 굳세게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가 우리가 차고 넘쳐나서 이번 고난 주간에도 정말 하나님의 큰 사랑에 잡혀서 영광과 찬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